참 고생이 많다. 어? 처음 들어와가지고.
아닙니다.
고생이 많아. 그래도 또 이렇게 또 바닥에서 먹는 게 낫지?
네, 그렇습니다.
책상 앉아도 되지?
네, 그렇습니다.
좋습니다.
왜냐면 또 빨리 먹고 이제 또 해야 되기 때문에. 아, 젓가락 달라고?
아, 젓가락 여기 있지 않나 이거? 나 때 이렇게 먹었는데.
예, 그렇습니다.
아이고, 나는 젓가락 군입대하고 몇 년 만에 썼나 행정관?
제가 한 37년 정도 걸렸습니다.
아이고야, 참.
예예. 저도 그래가지고 저 쇠젓가락 쓴 지가 이제 제가 3년 전에 썼는데 저는 소나무 뜯고 두 개로 예예.
그치. 소나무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.
예, 소주방울 빨아먹고 막 그랬었는데 이 세상이 많이 많이
아, 자, 아, 많이.
감사합니다.
됐어. 아유, 참. 왜? 뭐? 이 새끼 이거 뭐야 이거? 뭐?
저 젓가락이 없어서.
세상에 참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진짜.
해병은 안 되는 걸 되는 게 만드는 게 해병인데 젓가락 하나로 먹어.
예, 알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두 개로 불어 먹지 마. 하나로 먹어.
그렇지. 두 개로는 불어 먹지 마. 하나로만 딱 먹는다.
하나로만 해.
알겠나?
예, 알겠습니다.
자, 시작.
잘 먹겠습니다.
아, 편히 먹어라. 편히 먹어라. 왜 안 먹나?
발가락 치워줄 수 있으십니까?
야, 이거 나 때는 이거 참 라면 먹을 때 이거 안주로 같이 먹고 그랬었는데 이거 참 반찬으로 같이 먹고 그랬는데.
야, 아니 중대장님은 저 발가락에 키스도 하시는 분 아닙니까?
아, 그렇지.
예.
그렇지.
죄송합니다, 중대장님.
그래요. 아이고 참 이거 발가락을 내가 이제 숨겨야겠구만.
예.
참나. 자,
무좀.
무좀이야. 야, 참 무좀이라고 하네.
발톱 무좀.
아이고 참 무좀이라고 하네. 행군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거야. 어?
중대장님 동상 걸린 것 같습니다.
행군을 많이 해서 그렇다고. 행군을. 아이 참.
해설 아니 아니
뭐 말해. 말해.
예.
괜찮아.
아니
뭐.
족발 보쌈 여기 있습니다.
자, 네가 먹고 싶어하는 족발 보쌈. 자.
아.
자.
저는 안 상한 거 먹고 싶습니다.
뭐?
안 상한 거.
아니 안 상했어. 자.
했습니다. 확실합니다.
아! 발가락에 왜 파마산 치즈가루 뿌리셨습니까?
동작 그만. 동작 그만. 파마산 치즈가루?
아까 있었습니다. 떨어진 겁니다.
파마산 치즈가루 뿌려줘? 들고 와, 뿌려줄게.
죄송합니다.
들고 와!
죄송합니다.
들고 와!
죄송합니다.
뿌려줘?
죄송합니다.
행정관. 왜 이렇게 웃나?
예, 예. 아니, 죄송합니다.
파마산 치즈가루가 그렇게 웃긴가?
아, 먹어.
감사합니다.
아이, 또 우리가 이렇게 있고 이러니까는 좀 약간 먹기가 좀 불편한가?
아닙니다.
아니야?
네, 아닙니다.
네, 아닙니다.
에이, 그래도 좀 불편하지 않나?
아닙니다.
아닙니다.
그래. 아, 그럼 계속 있어야겠네. 뭐 어쩔 수가 없어. 아, 왜? 너 표정이 왜 그래? 일로 와봐. 일로 와. 너 표정이 뭐야 이거?
아니 머리가 옛날에 저 이정현 와테 그 스타일이야. 아니 옛날에 저 2NE1 그 저 데뷔 그 시절이구만 머리가.
너 뭐야?
네?
표정이 왜 그래?
라면 냄새 음미하고 있었습니다.
라면이 먹고 싶나?
치킨이 더 먹고 싶습니다.
아니 우리랑 이렇게 저기 나가면 싸제 음식 먹을 수 있을 거야.
네.
밥 안 먹었나 오늘 하루도? 한 끼도?
아까 전에 황금마차 음식 먹었습니다.
그거 말고는 안 먹었나?
네.
알겠어. 3시 근무인데 지금 꿀 빨고 있는 거야 어떻게 보면.
한입 하시겠습니까?
일찍 뭐?
별빛 훈련병 한입 드려 줘도 되겠습니까?
뭐 줘, 상관없어.
야 정말 우리 하사 킹규인이 너무 좋아. 정말 나 때 같은 경우는 내가 먹기 전에 선임 하사관들 다 돌리면서 그 국물까지 다 돌리니까 내가 먹을 게 없어가지고 껍질이라도 씹어먹고 그랬는데 우리 하사 킹규인이는 정말 행정관이 앞에 있고 우리 중대장님이 앞에 있는데도 지 혼자 처먹고 그런 부분이 너무
아, 참 진짜. 아, 됐어 행정관! 좀 옛날 얘기 좀 그만해.
알겠습니다.
어련히 뭐 그거 하겠나? 어?
알겠습니다. 예예.
아 진짜.
알겠습니다. 아이고 아이고 아.
김기훈 하사 한번 맛 좀 보겠네.
이랬습니다.
맛 좀 보겠다고.
이랬습니다.
아 됐어. 나는 김기훈 하사 거 먹으면 돼. 맛 좀 보겠네 내가. 맛 좀 보겠다고.
알겠습니다.
야 이게 참 30년 돼도 이게 계속 이게 맛이 이게 좀 궁금하긴 해. 야, 30년이 지났어도 변함이 없어.
새로 하나 끓여 낫지 말입니다.
야, 오늘 저 행정관이 저 웬만하면 이런 거 안 하는데
와, 감사합니다.
와!
좀.
와, 감사합니다.
훈련분들 열심히 해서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자 하나씩 가져갈 수 있도록.
감사합니다.
아, 오늘 같은 날은 그래 뭐 먹을 수 있어. 먹어. 아 됐어 안 먹어.
안 먹나고 잘 드십니다, 주대님.
아니 저 육개장 어디 갔나?
야, 맛이 정말 좋구만.
아니 잠깐만. 내가 육개장 그거 같은 경우는 내가 국물을 좋아하는 편이라.
야, 행정관 그 참 먹을 줄 아네 참 진짜. 좋아 진짜로.
괜찮다. 해병은 말이 없다.
알겠습니다.
행정관.
예예.
나도 좀 한번 국물 맛 좀 봐도 돼?
아 예. 국물 같은 경우는 야 국물이 맛있구만.
나 때는 말이야 이거 식도가 다 비워도 이게 다 이게 원샷하고 그랬었는데 옛날 같지가 않아.
야 중대장님 오랜만에 원샷 한번 보여주십니까?
원샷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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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마산!
파마산. 잠시 파마산. 이게 또 이게 풀어주니까 또.
아니 제가 피자가 먹고 싶어서 저기 밑.
아이 또 파마산을 또.
아 죄송합니다.
아 근데 진짜 있습니다.
뭘?
피자가 있습니다.
파마산 가루.
저기 먹고 싶어서 죄송합니다.
아 이거 안 되겠다. 자 먹어.
예.
행정관. 아이고 참 진짜 많이 배고팠나 보네. 어?
예, 아유.
아 오늘 훈련이 좀 빡세긴 했어. 이게 또 행정관 또 이렇게 또 들이키는 모습 보니까 또 나도 또 들이키고 싶구만.
아, 그러지 말입니까? 아, 드십시오. 예.
아유 참 진짜 이게.
아, 미안해. 아.
아. 와.
주장님 이제 좀 제가 좀 주려고 했는데 또 마지막 남은 건 제가 못 참는 성격 아니겠습니까?
아, 이거 찌꺼기 그 마지막 그거까지 먹는다고?
아, 제가 원래 소시지 별명 감치꺼기 아니겠습니까? 아유.
아, 참 진짜 미쳐버리겠구만 진짜.
깜찍거리.
아이고, 이게 제일 맛있어 그 끝부분이.
아유.
나트륨인데.
아, 이렇게 됐는데? 아, 기운이 이거.
예.
기운내?
알겠습니다.